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창세기 제사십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십사 장 일 절을 봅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구에 넣고 그 양식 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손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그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그런 일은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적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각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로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예, 사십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 보면 음, 맨 끝절이 그들이 성으로 돌아가니라 이것입니다. 음, 그 요셉이 있던 애굽의 성에서 출발해서 이제 가나안 땅 자기네 고향으로 가려고 출발을 했는데 돌아오게 됐습니다. 돌아오게 된 이유는 베냐민에게서 금잔이 나왔기 때문이죠. 베냐민의 자루에서. 베냐민의 자루에서 왜 금잔이 나왔습니까? 베냐민이 그 훔치거나 숨긴 것이 아니고 요셉이 그렇게 베냐민의 자리에 집어넣으라고 어, 했기 때문에, 함정을 팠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죠. 한마디로 베냐민은 억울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요셉이 지금 왜 이런 일을 벌이고 있습니까? 그것은 오늘 음, 말씀의 제목을 보니까 형제 사랑을 떠보는 요셉의 마지막 시험 그랬습니다.
형제의 사랑을 떠보려고 요셉이 그런 이제 작전을 펼친 것이죠. 요셉이 형들에 대해서 자기 정체를 숨기고 엄하게 대하고 어 무슨 시므온을 에, 감옥에 가두고 뭐 이런 과정들을 거치는 이유는 요셉의 마음 속에 풀리지 않는 응어리, 예, 혹은 분노, 혹은 미움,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것들인데, 음, 그것이 풀어지는 과정을 지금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한 부분이, 큰 부분이 용서죠. 그러니까 용서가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런 과정을 거쳐서 보여줍니다. 용서는 인격적인 문제죠. 우리가 예수 믿고 이제 성령 받았다 그러면 사람들이 방언하느냐, 무슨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느냐, 뭐 귀신을 내쫓냐, 뭐 등등 이런 은사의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그러면 보통 은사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성, 성경에서 사랑이 성령의 가장 큰 은사라고 하지만 그거에 귀담아 듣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어, 그런데 그 사랑, 가장 큰 은사인 사랑으로 가기 위한 주요 어, 통로, 사랑의 주요 부분이 무엇입니까? 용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 성령 안에서 신자의 마음속에 주어지는 큰 비밀이죠. 근데 그 용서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과정을 한참 거칩니다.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도 나중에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아, 당신들이 나를 죽이려고 했고 종으로 보내려고 그렇게 했지만 그거보다는 하나님이 이 흉년의 때를 면케하시려고 당신들 앞서 나를 보낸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 나오고 용서의 자리까지 들어가려면 과정을 거치는 것이죠. 특별히 요셉은 뭘 보고 싶어 하냐 하면 형제들 속에 그 사랑을 보고 싶어 하는 겁니다. 왜? 형제인 자기를 갖다 죽이려 하고 버렸거든요. 음, 만약에 음, 베냐민을 놓고 형들이 그냥 가버렸다든지, 예, 그러면은 뭐 성경책이 이야기도 안 될 것이지만 그렇다면 예, 요셉은 그걸로 어, 다른 형제들과의 관계가 끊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 형들이 아버지 요, 야곱에게 해놓은 말도 있고, 어, 유다가 자기 아버지한테 해놓은 말도 있고, 음, 또 자기네 동생 베냐민이 에, 억울한 일을 누명을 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십삼 절에 옷을 찢으며 어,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갔다. 이제 어, 베냐민을 위해서 변명을 하고 탄원을 해줘야 될 시간이 된 것이죠. 형제의 사랑을 떠보는 요셉의 마지막 시험. 음, 이것이 우리의 인격의 문제인 줄로 알고 여러분의 신앙 속에 성령 안에서 가장 큰 은사, 사랑의 은사, 그 사랑의 은사의 주요 부분인 용서, 그 용서로 나가기 위한 과정, 그런 인격적인 신앙의 모습들이 주 성령 안에서 풀어지며 또 깨달아지며 전진하는, 성장하고 건축되고 조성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의 아름다운 일로 우리에게 생명의 역사를 주께서 일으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찾아오셔서 의와 사랑의 성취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시고 은사 중에 가장 큰 은사인 사랑을 배워야 할 터인데 저희들은 배울 수 없사오니 주님 함께해 주셔서 이 시간 속에서 용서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의 인격 안에서 조성되어지며 시간을 통하여 깨달아가며 변화되어지는 역사들 더욱 나타내어 주시고 주의 은혜 안으로 더욱 속속히 나아가는 믿음의 발걸음들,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이 한 주간에도 함께 하시며 새 힘 베풀어 주시고 복음 전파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는 주의 안에 있는 발걸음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